환상의 골짜기. 높고 거룩하시며 온유하고 겸손하신 주님, 주께서 나를 이 환상의 골짜기로 데려오셨습니다. 내가 여기 낮은 데 살지만 높은 곳에 계신 주님을 봅니다. 내가 여기 죄악의 산에 둘러싸여 주님의 영광을 봅니다. 나로 하여금 내려가는 길이 올라가는 길이며, 상한 마음이 치유된 마음이며, 뉘우치는 영이 기뻐하는 영이며, 회개하는 영혼이 승리하는 영혼이며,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것이 모든 것을 소유한 것이며, 십자가를 지는 것이 면류관을 쓰는 것이며, 주는 것이 받는 것이며, 어두운 골짜기가 계시로 빛나는 곳이라는 진리를 배우게 하소서. 주님, 깊은 우물 속에서는 낮에도 별들이 보이니 우물이 깊을수록 주님의 별들은 더 밝게 빛납니다. 나로 하여금 나의 어둠에서 주님의 빛을, 나의 죽음에서 주님의 생명을, 나의 슬픔에서 주님의 기쁨을, 나의 죄에서 주님의 은혜를, 나의 가난에서 주님의 부요를, 나의 골짜기에서 주님의 영광을 발견하게 하소서.